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알껨입니다. 오늘은 아임블로거의 리뷰 관련해서 클로저스 신캐릭터 하피에 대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뭐 간단한 리뷰입니다. 뭐 특별한 건 아니고, 일단은 뭐 이 하피란 캐릭터는 일단 오른발, 특히 발로 공격하는데 등장 모션입니다.
자, 여기가 이번 무도.
오른발이 주무기인데 일단 보시면 기본기 하나 둘, 예, 발로만 공격을 합니다. 발로만. 그리고 이 캐릭터를 가장 이 캐릭터의 특징은 공중공격에 특화되어 있습니다. 공중연속기. 자, 제작자가 유저들에게 공중연속기를 하라고 만든 캐릭터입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어우, 터져서 이게 안되겠네. 이 애들 약한 애들이라서 얘들은 공중연속기 다 막기도 힘들 거야. 이런 식으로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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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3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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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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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, 이런 식입니다. 이런 식. 그러니까 지금 모든 기술이 지상에서 썼을 때, 모든 스킬이 지상에서 썼을 때랑 공중에서 썼을 때랑 모션이랑 데미지가 다릅니다. 다르게 들어가고, 공중에서 썼을 때가 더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스킬이 있습니다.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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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공중! 이렇게 밟고, 밟고 스킬을 시작해서 공중.
어머, 이게 바로
그리고 이 에어 드라이브라고 앞으로 직진해서 나가는 이 기술이 굉장히 전차처럼 좋습니다. 다 맞죠? 기본기도 마지막 공중에서 때리는 게 엄청 에너지가 많이 딸고. 자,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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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셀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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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셨죠?
비켜주시죠.
자, 무조건 밟고, 밟고, 밟고입니다. 물론 뭐 이런 애들은 아무 때나 때려도 다 어떻게 되지만, 자, 밟고, 밟고, 밟고.
받으세요.
아이, 안 떨어져. 그 다음에 이 카드 공격이 하나 있는데, 원거리 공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낭만적인
카드 공격은 효용도가 그렇게 없어요. 이렇게 던지고.
카드군요.
그러니까 뭐 물론 기술 스킬을 올리면 세겠죠. 근데 다른 기술이랑 연계가 되지 않아. 연계가 되지 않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연계하기가 가장 안 좋은 기술? 공격하면 이렇게 되죠.
우아하군요.
이래 보니 뭐 연계를 할 수 있는 있겠는데, 오, 피했어. 그래서 이게 이렇게 공중에서, 그 다음에 사이클론이라고 주변의 기술을 한 자리, 적들을 한 자리에 모으는 스킬이 있는데, 보시면 이렇게 분산돼 있으면 적들이 모이세요! 이렇게 모입니다. 그리고 모여서 이렇게 때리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시원시원하죠? 원래 이 게임은 스트레스 풀려고 시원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. 아! 꽝! 꽝! 모든 기술이 마무리가 이렇게 공중 띄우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공중에서 싸워라. 이게 Q 버튼이, 이게 이 스킬도 좋아. 이건 제피르 콤비네이션이라고 해서 공중 스킬이 없습니다. 이 Q는 그냥 지상에서만 되는데 이렇게. 그렇죠. 뭐 단일 연속 기술이라고 해서. 자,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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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버전 한번 쓰겠습니다. 자, 먼저 카드를 날립니다.
우아한 카드군요.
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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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땅 땅 땅 아 땅 땅 땅 땅 땅 땅 땅.
쉬죠.
그렇죠. 이렇게 끝납니다. 마지막에 내려올 때 땅.
팔지 마요.
제대로 안 맞았는데, 슈퍼아머 상대여서 제대로 안 맞았는데, 뭐 기술들이 뭐 이런 식입니다. 이 에어 드라이브가 굉장히 좋아요. 이 궁극기는 결정기 Lunatic Typhoon이라 해서 마지막에 날린 기술이고, 뭐 이래서 간단한 리뷰입니다. 두 번 정도는 해봐야 되나? 띵띵띵띵 다른 지형. 그리고 무엇보다 캐릭터가 섹시합니다.
여러분, 도둑이 나타났어요.
다른 등장 모션이죠. 자, 무조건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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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
자, 쉬죠. 보세요.
어허 어허 빵. 오.
우아한 카드군요. 한 박자 쉬죠.
오. 오. 빠피.
와, 보이시죠? 이게 좋다. 결정기를 보시면 지상에서 쓸 때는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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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겁니다. 이게 결정기 Lunatic Typhoon. 자, 무조건 첫 기술은, 근데 이 연속기의 첫 시작은 무조건 카드 던지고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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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 이렇게 카드 던지고 밟고 밟고 밟고. 항상 시작은 그렇습니다.
우아한 카드군요.
카드 던지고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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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 날리고 딴딴딴 딴딴딴 이렇게.
어머,
그리고 뭐 다른 스킬을 쓰다가 연속되면 돼도 되죠.
전 이쪽이에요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X키 뭐고?
소심하지 마요.
뭐지 이거? 알았어. 됐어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근데 이게 범위 공격이 없다 보니까는 좀 그래요.
우아한 카드군요.
단점은 범위 공격이 없다.
한번 보시죠.
이슬비 같은 경우는 범위 공격이 많아가지고 1대 다수를 상대할 때 이제 거의 몰아서 한 방에 끝낼 수 있는데 얘는 쉴 틈 없이 움직여야 돼요. 그런 점이 또 이점이긴 재밌긴 한데 조작감을 더해주니까 쉴 틈 없이 움직이는 게. 해봐요. 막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고 움직이고. 직접 타격 기술들이라서. 자, 카드 던지고 밟고 밟고 밟고
우아한 카드군요.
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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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. 하나 둘 셋. 아야, 너무 멀리 갔어 Z.
마지막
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마나가 없나? 마나 채운 데가 없나? 와. 자, 막 던지고 밟고 밟고 밟고. Lunatic Typhoon이 공중에서 쓰면 이렇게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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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좀 단조롭죠?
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.
공중에서. 근데 저게 좋은 것 같아. 연속 연계할 때는 저 기술이 참 좋아요.
오늘의 춤은 여기까지예요.
레벨업. 그래서 기본 일단은 검은 양 팀은 아니고 이 캐릭 자체는 벌처스의 늑대개 팀입니다. 늑대개 팀. 목을 보시면 안 되겠, 목줄이 채워져 있죠. 늑대개 팀은 이제 그렇죠. 내용에 대해서 뭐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